얘가 늘어나는 걸 느끼게 좀 흉곽 호흡을 하려고 한번 해보세요. 얘를 이렇게 벌려서 그 다음에 아래로 살짝 찍어 누르면서 광배를 한번 살짝 펴보실까요? 더 누르셔도 될 것 같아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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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여기가 많이 타이트하시네요. 얘 열리는 게. 이게 또 이렇게 지나치게 열라고 하다 보면 여기가 신전이 엄청 세지잖아요. 너무 뒤에서 이렇게 꺾이는 느낌이 나는 것보다는 배에 힘을 살짝 줘가지고 이렇게 중립 잡아놓은 상태에서 흉추 먼저 이렇게 여는 게, 척추는 약간의 중립을 잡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신전하는 것보다는 백을 잡기 전에 먼저 이 흉곽 호흡으로 얘를 크게 이렇게 벌려놓은 상태에서 명치 최대한 들고 그냥 광배만 살짝 이렇게 핀다는 느낌으로. 내 갈비대를 이렇게 연다고 생각을 하세요. 연다고. 더 목에 힘이 완전 들어갈 때까지 더 최대한 크게 들이마신 다음에 어깨 누르면서 광배 살짝 빼시면, 네. 지금 이렇게만 크게 들이마셔도 지금 여기 긴장 걸리지 않으세요? 네. 걸린 상태에서 그냥 팔꿈치만 옆으로 살짝 편안하게 벌린다고 생각하시고, 네, 힘 빼시고요. 힘드니까 너무 길게 하면 요렇게 눌러져 있어야 되는데 형님이 약간 요렇게 올라와 있는 느낌이 좀 나시거든요. 걔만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눌러주시고 요렇게 잡아놓은 상태에서 그냥 편안하게 그냥 팔만 툭 빼보시고.
뭐 아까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요.
네.
조금씩 나아지네요, 그래도.
음, 어지럽죠. 그래서 이, 이거 호흡을 이렇게 이거 연습을 많이 하면 이거 분명히 개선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요즘에 계속 연습하고 있거든요. 특히 형님 같은 경우에도 지금 여기가 좀 타이트해져 있는 것 같아서, 그래서 얘가 열리면 아마 등의 디테일도 더 잘 나오지 않을까. 얘 대회가 한 두 달 남았으면 거의 포즈하고 운동하고 거의 일 대일 비율로 가야 되니까 운동 한 시간, 포즈 한 시간 이런 식으로. 지금 앞에 거울을 봤을 때 봉이 지금 뾰족하게 솟아 있잖아요. 들이마시다 보면 어깨가 요렇게 되는 걸 잡으셔야 돼요. 얘를 요렇게 눌러가지고 옆으로만 벌린다고 생각하시고. physique 포즈가 간단하면서도 되게 어렵더라고요. 음, 호,
아, 근데 이 포징, 포징할 때 계속 호흡 잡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저는 호흡 잡고 있어요.
그네, 잡고 있어요. 이 상태에서 팔 폈다가 삼두를 겨드랑이에 붙인다. 그렇죠, 네.
네. 그 다음에 마지막에 쇄골을 약간 회전시켜서 등의 디테일을 만든 다음에 제일 마지막으로 해야 될 거는 이제 몸의 무게중심 너무 뒤로 가 있는 걸 살짝 골반을 앞으로 빼서 조명을 받을 수 있게 해주는 거. 보통 더, 너무 뒤로 누워버리면 조명이 여기를 때려버리거든요. 그래갖고 살짝 다시 앞으로 해서 여기 조명을 비출 수 있게. 제일 좋다는 포즈가 한 개 아니면 두 개만 있으면 돼요. 여러 가지 할 필요 없고
옆으로 하는 거 잡으시면 돼요.
요렇게 떨어지게. 음. 여기서 아까 같은 경우에 요런 느낌이었다라고 하면 얘를 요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요렇게. 요렇게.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다이어트가 됐다라고 하면 이 상태에서 이제 호흡을 뱉어내면서 복근 짜야지. 후. 직근은 신경 안 쓰셔도 되고, 정도.
네.
그래서 후, 후.
예, 힘들죠.
이게 몸이 너무 뻣뻣해서 지금 몸통 돌리는 연습하고 있었거든요.
그렇죠. 이렇게 나오셔야 제일 이뻐요. 지금 이렇게 포즈를 잡았을 때 제일 명확히 보이는 약점이 여기죠. 지금 여기가 많이 썩 벼 보이는 거. 네. 그 벼 보이는 거 티를 좀 덜 내게 하려면 얘를 그만큼 더 열어야죠. 열고 명치를 열어야죠.
선생님, 이게 지금 다 도신 거죠?
네.
음.
죽, 죽을 것 같아.
음. 다시, 다시 풀었다가 또 하시고, 어, 그 연습 많이 하셔야 돼요.
호흡 빼라 그러는데 호흡 뺄 수가 없어요, 지금 여기 너무. 와.
이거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막대기를 갖고 오겠습니다. 아, 근데 이건 정말 상급 노하우인데 돌리시면 됩니다. 네, 더 돌리세요. 더 돌리세요.
이렇게 돌 때 돌린 상태에서 팔꿈치가 살짝 이렇게 앞으로 회전된다고 생각하고 토크를 좀 걸어주세요. 네. 거기 걸어주면 어깨가 저절로 열리거든요.
더 돌아주세요. 더, 더, 더.
어, 어, 어,
이런 느낌으로. 근데 이게 골반이 잡히고 오면은 요 복근에 저절로 수치에 걸린단 말이에요. 돌아보세요. 더.
어.
어디가 제일 땡기세요?
등 지금.
네.
왼쪽.
주세요, 괜찮으세요.
어.
보통 이렇게 돌았다고 쳤을 때 호흡을 내뱉으면서 이 하복부 쪽을 이렇게 빨아당기셔야 돼요. 여기서 이런 느낌. 그 상태에서 그냥 다리 살짝 굽히던지 피던지 본인한테 어울리는 거 잡으셔서 그 상태에서 그냥 팔만 톡 내리시면 정면 포즈. 포즈 연습은 진짜 많이 하셔야 돼요. 후반에 가면 갈수록 운동의 시간보다 오히려 포즈의 시간이 더 길어지는. 그래서 유산소 대신에 포즈 연습하셔도 운동이 많이 돼요.
혹시 구독자분들을 위해 한 번만 막대기 돌리는 거 보여주실 수 있어요?
아, 그래?
지금 이제 완성이 된 선수기 때문에 안 하시는 거지 원래 인스타에 포즈 연습하는 거 매일 올랐어요.
네. 네, 저는 많이 경험이 없을 때 별명이 로보트였거든요. 포즈 못한다고. 그 컴플렉스에서 연습을 좀 많이 했던 편이어서 일단 포즈의 시작은 항상 중심이 되는 발에 이 포인트 찍고 디딤발 포인트 찍고 그 다음에 돌리고. 이 상태에서 만약에 막대가 없다라고 생각이 됐을 때 이 상태에서 그냥 팔만 내려놓으면 정면 포즈. 그 상태에서 또 다른 포즈는 하나를 어깨 빼주면 정면 포즈. 그 다음에 양팔을 올려도 돼요. 이게 지금 더 힘드신 게 다이어트가 조금 덜 되어 있는 상태라서 선이 안 보이니까 그거에 신경 써서 더 힘드신 거예요. 다이어트가 조금 되면 좀 더 수월하지 않을까.
땀이 운동할 때보다 더 많이 나는데, 지금.
<laughs> 저도 그래요.
어렵. 네, 포징 원래 제일 힘듭니다. 제일 많이 신경 써야 돼요.
이게 차라리 막 이렇게 짜는 포즈면 규정이 딱 정해져 있으니까 괜찮은데 이게 짜는 동작이 없기 때문에 약간 애매한 게 있어요, physique 포즈가. 일단은 요 유연성 요거, 요거 연습부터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계속 이렇게 틀어주는 연습. 한쪽만 하게 되거든요, 사람들이. 한쪽으로만 잡다 보면 이쪽만 발달이 계속 돼요. 호흡을 내뱉으면서 계속 힘을 주는 동작을 하니까. 그러면 약간의 밸런스가 무너질 수가 있으니까 가끔씩 반대쪽도 연습해 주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아, 진짜 너무 꿀팁입니다. 보면서 하니까 좀 더 와닿으시죠?
맞아.
네. 저는 보여드리고 마-, 알려드릴 수가 없어서.
올려야 된다는 게.
네.
올려야 된다는 생각보다 그냥 골반의 포지션이 어떻게 됐을 때 내 허리가 제일 얇아 보이는지를 이렇게 계속 본인의 각도를 이렇게 돌리면서 찾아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연습을 하다가 어느 정도 내 모양이 잡혔다라고 생각이 되면 거울 안 보고 눈을 감고 연습을 해서 그냥 한 번에 딱 잡았을 때 이제 그 모양이 딱 나오는가. 저도 대회 한 삼, 사 주 전에는 이제 거울 안 보고 그냥 카메라만 켜놓고 연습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아까 말씀해 주신 것 중에 또 꿀팁이 올림피아 선수는 무조건 이 대칭 맞아야 되거든요. 이게 깨지면 무조건 감점이에요.
정면도 그렇고 측면도 그렇고 잡았을 때 이렇게 틀어진다거나 이제 어깨 높이가 약간 이렇게 대칭이 깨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안 되고 일단 기본은 어깨의 수평선은 무조건 맞아야 돼요.
제, 제가 한번 올림피아 선수들 그 포징 잡은 거 보고, 국내 같은 경우에 최봉 선수님도 올림피아 선수니까 보면은 어깨, 쇄골, 팔꿈치, 그리고 골반 다 맞아요. 모든 대칭이.
근데 저도 연습을 할 때는 잘 맞는데 꼭 무대 위에 올라가면 절기 때문에 <laughs> 거울 안 보고 하는 연습을 좀 많이 하면 도움이 된 것 같아요. 예전에 포즈 레슨 할 때는 대회 앞두, 한 이, 삼 주 앞둔 친구들은 거울 못 보게 하거든요. 아니면 그냥 눈을 감고 네 포즈를 잡아서 눈을 딱 떠서 체크 한번 하라고. 아무렇게나 그냥 이렇게 대충 잡아도 그 포즈가 딱 나오게끔 계속 이렇게 연습을 해야 되거든요. 어떤 상황이든 간에. 아이에프비비는 정면 후면만 있는데 뭐 사설대회 같은 경우에는 포즈를 막 여러 개 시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당황해서 저는 경우가 되게 많으니까.
아이에프비비 같은 경우는 이제 정면 포징하고 후면 포징하고 끝이에요.
그죠? 네네. 정면 뭐 한 개 내지 두 개 잡고 또 후면 한 개 내지 두 개 잡고. 근데 여러 개 잡을 필요가 없어요. 그게 더 오히려 단점이 되거든요.
그 지금 다이어트 식단 몇 주차 되셨죠? 사 주차인가요?
지금 한 삼 주 반 정도 됐어요.
오 주? 삼 주 반?
삼 주.
지금 이제 바른 방향성으로 가고 있는지, 또는 이제 저는 코치지 제가 플레이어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부분에 좀 한계도 있고, 제가 부족한 부분들에서 또 우리나라 이제 physique top이신 그렇죠. 네.
아닙니다.
네, 최봉석 선수님에게 좀 도움을 요청드렸는데 너무 흔쾌히 또 이렇게 팁을 정말 많이 풀어주셨거든요.
네.
이 막대기 잡고 돌리는 것 같은 경우에는 저도 이제 알려드렸던 것처럼 모든 시합 나간다면 무조건 시키거든요. 너 막대기 못 돌리면은 나 시합장 안 가? 라고 말을 할 정도로. 그래서 좀 시합 준비하시는 분들도 같이 도움 됐으면 좋겠고, 어떻게 괜찮을 것 같나요?
네. 어, 많이 열심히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상태에서 아직은 기간이 한 구 주, 십 주 정도 남았기 때문에 몸이 뒤집히기에는 그래도 충분한 시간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 가능성을 논하기보다는 좀 더 대회에 가까워졌을 때 한 번 더 뵐 수 있으면 제가 그때 또 운동도 하면서 한번 체크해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몸에 타이트한 것만 좀 많이 개선시키시면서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이렇게 좀 새로운 걸 많이 이제 경험하고 왔는데, 일단 뭐 머리도 머리지만 몸으로 지금 사실 느껴지는 게 좀 몇 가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좀 많이 개선해서 한 번 더 찾아뵐 수 있으면 그때 조금 더 개선된 모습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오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